소중한 순간 당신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삶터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 잘 지내셨어요?
어. 어 그럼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메이크업 중 열두 시쯤에 이제 시작을 해서 열한 시에 먼저 메이크업 받고 준비하는 과정이죠. 지금은 헤어 메이크업 시간.
음.
무대에 멋있게 올라야 되니까.
음 저번이랑 또 봤을 때 너무 많이 달라지셔 가지고.
아 살을 살을 많이 빼서.
예. 지난 영상을 보시지 못하신 분들한테 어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지 자기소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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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기준이라고 하고요. 그냥 조그만하게 헬스장 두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대회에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그 나바코리아 스포츠 모델이라고 하는 대회가 있는데 거기 이제 출전을 합니다.
뭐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스포츠 모델 그중에서 S클래스를 출전.
음. 오늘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컨디션은 어 나 나쁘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지금 힘이 너무 없어 보이시는데.
네네. 아 힘이 없죠. 네. 아 수분 조절하고 이번에 수분을 확실히 조절 잘해서 힘이 없네요.
<laughs> 어 수분 조절이라고 하면 뭐 수분을 아예 안 먹는 건가요?
네. 하루 하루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단수고요. 전날은 단수고 이튿날에는 저는 오백 밀리리터만 먹습니다.
<gasps> 그럼 지금 이틀 동안 물 오백 밀리리터 말고는 아예 수분 섭취를 안 하고 계신 상황이신 건가요?
음 그쵸, 그쵸. 근데 뭐 햇반이나 이런 데 수분이 있어서 그래도 뭐 그런 대로 버틸 만합니다.
음. 지금 그러면은 저번 촬영 때 체지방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은 체지방이 몇 프로 정도 나와 있는 상황인가요?
네. 지금 지금 한 삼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삼 퍼센트요? <gasps> 체지방 삼 퍼센트가 돼본 적이 없어서 삼 퍼센트면 어떤 느낌이에요?
별 그냥 별 느낌이 없어요. 추워요 그냥. 그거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음. 이번 대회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따로 없으셨어요?
네. 어려운 점은 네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좋은 직원분들 덕분에 무탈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음 기분은 매우 이제 설레고 떨리고 긴장되고 즐겁고 어 이 만감이 교차하는.
<laughs> 혹시 이번에 나가시는 대회가 몇 번째 대회 출전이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워낙 대회를 워낙 많이 나가서 한 열 몇 번째 되지 않을까.
혹시 나바라고 하는 대회가 저희 나라에서는 어느 정도 되는 대회라고 보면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음 사설 대회로서는 거의 뭐 최고 등급에 있는 대회라고 볼 수 있죠. 되게 유명하고.
음.
지금 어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머리를 해야 돼서 헤어를 해야 돼서 헤어하러 갑니다.
어, 오늘 아침은 어떤 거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세, 벌써 세 끼 먹었는데 햇반에 그냥 오징어 젓갈 세 개.
어.
오전 다섯 시에 첫 끼 먹고 좀 다시 누워 있다가 한 일곱 시 반쯤에 하나 먹고 한 한 열 시쯤에 하나 먹었어요.
대회 준비하시는 준비 기간은 어느 정도 잡으셨나요?
일, 이, 삼, 사, 한 사 개월? 사 개월 했네.
그럼 삼, 사 개월 만에 체지방을 거의 십 퍼센트 이상 떨어뜨리신 거네요?
어, 그쵸, 그쵸. 체지방률 많이 뺐죠.
어, 이런 대회를 매번 나가시는 거예요?
네, 일단은 매년 나가고 있는데 내년에는 여자친구랑 쉬기로 해서.
혹시 이런 대회에서 입상을 하게 되면 뭐 어떤 뭐 상품 같은 것들이 혹시 있나요?
네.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냥 명예입니다, 명예.
오늘 대회 느낌은 좀 어떠세요?
오늘 되게 느낌 저는 좋은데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제가 응원할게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대회 나가시기 전에 헤어 메이크업 받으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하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네. 네. 헤어 에어컨만.
받고?
네, 받고 이제 선수 대기실에서 이제 뭐 턴 작업 같은 거 하고 펌핑하고 그다음에 올라옵니다.
지금 요새 바디 프로필이 상당히 유행이고 많은 사람들이 찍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이제 체지방을 감량하는 좋은 방법이나 조언 같은 것들이 혹시 있으신지.
네. 네. 그 초기에 너무 많이 식단이랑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욕심을 줄이시고 천천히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좋아서 처음에는 조그마한 변화부터 시작하셔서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게 운동량이나 식사량 줄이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보통은 그래서 많이 실패하시는 것 같아요.
네.
못 버티니까 몸이.
평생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깐요.
네, 그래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면서 다이어트를 좀 천천히 이끌어 가시는 게 제가 봤을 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저도 처음에는 햇반 네 개 먹거든요, 하루에. 하루, 하루에 햇반 네 개 먹고 뭐 닭가슴살 일 킬로그램 먹는데 유산소는 삼십 분씩 주 네 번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천천히 조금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너무 빠르게 준비하지 말고.
네. 그럼 못 버텨서 대부분.
네. 그럼 체지방을 한 달에 한 몇 퍼센트 정도 낮추는 걸 좀 목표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일반인들이요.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에서 정도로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헤어 메이크업 다 받고 대기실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대기실 입장이 열두 시 반부터 대기실 입장이라서 지금 입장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주변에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앉아있을 때나 쉴 때에서 좀 대기를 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도 얼굴이 작으셨는데 지금 <laughs> 체지방을 감량하니까 옆에 다가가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지금 <laughs> 얼굴이 아이돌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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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그 정도인가요? 근데 뭐 키가 작으니까 얼굴이 더 작아요.
그 무대에 올라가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무대에 올라가는 시간은 한 시 반이에요. 한 시. 그리고 무대 끝나는 시간은 두 시 이십 분.
어. 오늘 같은 종목으로 출전하시는 분들, 선수분들은 총 몇 분 정도 계시나요?
네. 스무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번에 쟁쟁하신 분들 많이 나와가지고 프로전 뭐 올라가셨던 분도 나오고 그래서 좀 떨리네요.
어. 음. 거기서 이제 일 등을 차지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뭐 경기 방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뭐 몸이 가장 좋은 사람이 일 등 하는 거니까 몸의 표현이나 몸의 선명도, definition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좋아야 몸의 볼륨감이랑 근육의 선명도, 전체적인 어떤 그냥 아름다운 그냥 근육 이런 거에 되게 중요해서 되게 추상적이죠.
어. 음. 음.
조금 평가 기준.
지금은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현작업하고 있어요.
해부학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표님 몸 보고 공부하면 되겠는데요? <laughs>
<laughs>
일반인들이 이런 대회에 출전하려고 하면 혹시 어느 정도 좀 운동을 해야지 가능성이 있을까요?
일반인 분들이요? 어, 한 그래도 삼, 사 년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삼, 사 년 정도?
네. 네.
어, 여기 대회 셀럽분들 엄청 많이 오시네요.
유명한 대회이다 보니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시기 전에 어떤 거 드시는 거예요?
올라가기 전에 이거 펌핑제라고 해서 원래 펌핑제 못 갖고 왔는데 아는 동생이 갖다 줘서 저거 이제 좀 먹고 하려고 합니다. 아르기닌이랑 뭐 몇 가지 들어있다고 하는데.
운동이 지금 삶의 전부가 된 지금 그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있을 때 이상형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와 내가 운동해야 될 기구가 비어져 있을 때 언제가 더 설레시나요?
어, 당연히 후자죠.
고민을 하, 전혀 하지 않으시네요.
어, 그럼요. 저는 또 결혼하실, 결혼할 하니까 고민할 여지가 없죠, 저도.
<laughs>
이번 대회 준비하시면서 가장 신경 많이 쓰신 부분은 어느 부분이에요?
네. 아무래도 근질, 근질 뽑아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어, 지금 나온 몸은 몇 퍼센트 만족하시는 상황이신가요?
유산소 많이, 많이 타고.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지금 가장 드시고 싶은 음식은 어떤 거예요?
진짜 없어요. 지금 먹고 싶은 게 별로.
어,
스포츠 모델 부분은 몸무게는 어떻게 좀 나눠져 있는 거예요?
몸무게는 안 나뉘고요. 신장으로 나뉩니다.
어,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잘했어. 내 눈에 일 등이야. 그리고 제일 잘생겼어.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저도 대표님밖에 안 보이던데요. 이틀 만에 수분 섭취하신 느낌은 어떠세요?
아우, 너무 맛있죠.
<laughs> 오늘 대회를 마치신 소감은 어떠세요?
달죠, 달아. 되게 뭐 아쉽지만 홀가분합니다.
앞으로도 대회에 계속 더 나가실 계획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일단 내년은 쉬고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순위는 몇 위로 마무리가 되어진 거예요?
오늘 top 식스에 들어, 들고 마무리 하게 됐어요. 그 탑 식스 뭐 이렇게 일, 이, 삼 등 빼고는 순위를 구체적으로 안 해줘가지고 안 알려줘서 뭐 몇 등인지 모르겠네요. 탑 식스 안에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아쉽네요. 아, 아쉬워.
어, 아쉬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어, 예. 오늘 하루 종일 여자친구분이 탄 작업도 해주시고 oiling 작업도 해주시고 하시던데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시는 여자친구분한테 한마디 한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자친구 항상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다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laughs> 삼 개월 동안 식단 조절하시고 뭐 수분 조절하시느라 컨디션도 안 좋으셨을 텐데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우, 너무 고생하셨죠. 촬영, 촬영하시느라.
네.
아우, 제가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 저희 채널에서 응원하도록 할게요.
어, 감사합니다.
주세요.
삶터뷰 화이팅!